메리 크리스마스 이 변진 새끼들아.
홍예준님 2,000원 악물결표 밥도둑 하트. 까불지마 턱형아. 턱형 너무 사랑스러워 미치겠어요.
김상민님 2,500원.
흐아! 추아! 흐아! 야 잠깐만, 야 패티. 쏨! 호!
음.
3 3
2, 1,
2 1.
땡.
아 잠깐, subscribe and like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소진찡 너무 이뻐요.
JJH님 2,000원 악물결표 밥도둑 하트. 저는 이 라이브에 중독돼 미칠 것만 같아요.
크리스마스. 오빠 여기 앉아도 되지?
응.
소진찡 역시 갈색머리가 이뻐.
아 진짜 오늘 진짜 좋다. 아.
소마소진 언니 항상 너무 이쁘시네요. 그리고 귀여운 턱주니어 빨리 보고 싶네요.
<laughs>
히읗.
소진아, 우리 턱주니어 얘기했었잖아.
응? 우리 없던 일로 하기로 했잖아.
뭐라고?
우리 없던 일로 하기로 했잖아.
언제?
자기 턱주니어 낳고 싶으면 3억 벌어와.
가입은 했는데.
3억을 벌어오라고?
그래.
내가 봤을 땐 애기 만약에 생기지 3억으로 안 돼요. 제 새끼면 학교에서 진짜 엄청난 사고를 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. 그렇기 때문에 2배 이상은 들겠죠. 그럼 6억.
그럼 6억. 근데 저거 트리 조립해야 되는 것 같아.
어떻게?
몰라, 나도. 안 만들어봐서.
근데 2m짜리 틀이면은 대체 얼마나 큰 거야?
나 이런 거 트리 처음 만들어봐.
걱정하지 마. 오빠가 다 해줄게. 오빠는 몇 번 해봤어.
누구랑?
엄마랑 엄마.
거짓말 하지 마.
너도 옛날에 남자친구랑 해봤잖아, 트리 만드는 거. 넌 맨날 했잖아.
여자친구랑 해봤어? 여자친구랑 해봤어?
홍예준님 2,000원 악물결표 밥도둑 하트.
엄마랑 했다고.
전화해서 물어본다.
우리 엄마한테 전화하지 말라고.
아, 이거 여보. 이거 하는 거야.
망토야? 뭐야 이거?
아니야, 아니야, 잘 어울려.
잘 어울린다고 진짜로?
어.
크리스마스. 목도리 도마뱀이라니 이 새끼가. 오, 방망이다 방망이.
여보, 일로 와봐.
역시 소진이 이런 취향이야 얘들아. 이런 거 좋아하니까 내가 항상 당해줘. 아 좋아. <laughs>
아니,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들어야 돼? 받침대 트리 끼우고 피스로 조이고? 아, 이거를 여기 꽂아야 된대. 고정시키는 건가 봐.
이렇게?
응.
아 여기 꽂는 데가 있네.
아니, 이러면 작잖아. 얘가 맨 위에 건데.
잘 탔어.
했어? 그럼 이거 빨리 펼쳐봐.
아, 네가 하라고.
아, 나 이거 들고 있자.
나
이거 빨리 해봐.
알았다고. 꽂아, 꽂아, 꽂아.
턱아 밑에서부터 한 개씩 펴야 해.
밑에서부터 한 개씩? 오케이. 근데 얼추 트리가 180 정도 되는 것 같기도 하네. 내가 키가 한 2m 30 되니까 2m 정도 됐네.
홍예준님 2,000.
이거는 소진아,
응. 아, 미니 트리야? 자기는 그거 만들어.
턱형님 남자가 돼가지고 이런 건 남자가 해야지 소진찡님이 전부 다 하시는 거 같은데 제발 턱형님이 해주는 거 보고 싶어요.
저는 할 줄 아는데 소진이가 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소진이가 하게 해주는 거지. 아, 나와. 나 너가 하는 거 싫어해.
아니, 그거나 펴. 예쁘게 펴. 모양 잡아가면서.
알았어. 좀 색다른 트리 만드는 거 어때?
뭐?
트리가 항상 위로만 있잖아. 얘는 아래로 내려가는 거지. 어때?
하지 마.
넌 내가 하는 게 다 마음에 안 들지? 아, 그럼 네 혼자 다 해서 다 해먹어라.
어디가? 자기가 옆에서 나 응원해줘야지 내가 하지.
그럼 소진이가 잘할 수 있다. 오빠 응원해주는 거다.
어?
어. 야, 근데 여기 아래가 살짝 층져 있다. 이거 뭐지? 여기?
대충 하자.
대충?
아, 어차피 며칠 해놓고 치워야 되잖아.
나 3달 동안 할 거야.
세 달 뒤면 봄이야.
봄에도 할 거야.
짠, 메리 크리스마스.
여기 똥냄새 나는데? 맡아봐.
안 해.
왜 똥냄새가 나 여기서?
자기 나한테 줄 게 똥냄새밖에 없어? 나 이런 거 걸어봐.
응. 여기 오셨어? 자, 다시 가봅시다. 자, 갑시다. 자, 가세요. 자, 천천히 힘 주지 말고 살살 살살입니다. 네, 네, 좋답니다.
됐어? 어때?
어때, 어때? 여기서 봐야지. 우와!
어때?
이것도 이뻐. 와. 크리스마스.
턱형 소진님이랑 잘 지내는 거 너무 부럽다.
이제 뒤에 냅두고 여러분들 맛있는 음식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 어떻게 옮기지?
아, 잠깐만. 아, 천천히 하자, 천천히.
하나, 둘, 셋.
어, 뭐야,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아, 전등씨네. 아, 어때? 불 꺼볼까?
응.
이야. 이렇게 무드 있고 이런 분위기가 있을 때는 원래 한번 이렇게 하고 하는 거야. 머리 박치기. 아니, 머리 박치기가 아니, 그 입술 박치기.
우리 입술 박치기 2번 했잖아.
입술 박치기 두 번으로 너는 벌써 만족했다 이거냐?
그 정도면 됐지.
그러면은 네 혼자 잘 살아.
어, 여보, 나 이거 써봐도 돼?
어! 소진해놨으니까 왜 이렇게 느낌이 다르냐? <laughs> 잠깐만. 안녕하세요.
어, 여기 자기랑 똑같이 생긴 사람 있다.
어디?
여기.
아니지, 그거는 나 그렇게 생기진 않았잖아. 어딜 봐서 그렇게 생겼어?
와, 맛있겠다.
와, 진짜 거짓말 아니라 이 크리스마스네.
아, 나 이거 모자가 엄청 귀여운 건데. 이거 모자에 이거 달려있단 말이야.
어. 그 뭐야? 트리야 혹시?
어.
우리 뽀뽀할까? 근데 왜 뽀뽀 안 했어? 잠깐만. 아, 먹지 마.
아니, 립스틱 발라가지고 그래. 알았어, 일로 와봐.
아니,
됐지?
됐어.